지난 1일 문을 연 원주시 미래성장교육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는 영유아 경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저축의 의미를 배운 아이들이 직접 돼지저금통을 꾸미며 저축 의지를 다집니다.
오늘은 7세 아동 대상으로 학성어린이집에서 경제교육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래서 돼지저금통 만들기 해서 어떻게 왜 저축을 해야 되는지 강의도 하고 또 이렇게 체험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교육관 내 어린이 경제은행에서는 아이들이 통장을 만들고 시장 놀이를 통해 물건을 사고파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한편 대학생들을 위한 경제교육도 마련됐습니다. 사회초년생에게 필요한 경제 정보를 제공해 금융 지식을 쌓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저희 원주시에서 설치한 경제교육관입니다. 아이들부터 어르신까지 경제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재밌게 배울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을 적극 개발하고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주시 미래성장교육관에는 경제도서 2,500여 권이 비치된 경제도서관과 어린이 경제놀이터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돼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휴관일이며 자세한 사항은 원주시 미래성장교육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주큐 김은재입니다.